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방송통신위원장, 네, 이 방송통신위원장 이 문제가 계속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 방송통신위원장은 면직 처리가 된 정황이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반발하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명박 정부에서 홍보수석을 지낸 이동관을 이 방송통신위원장에 내정할 듯하다, 뭐 이런 언론에서 계속 흘리고 있는데요. 이거 국민들 입장에서는 중립에 서야 됩니다. 방송은요, 뉴스나 방송들은 정치적 중립에 서 있어야 돼요. 이 히틀러가 에, 만약에 이 환생을 했다 그럴 경우에 이 히틀러에 대해서 비판하지 못하는 에, 그러한 이 언론은 결국에는 공범이 되는 거예요. 공범이. 그래서 독재자가 나타났을 때 이 독재자에게 저항할 수 있는 언론, 방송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나라 자체가 인류의 큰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통신위원장은 정치적으로 중립에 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사실은 방송통신위원장, 에, 감사원장, 경찰청장, 검찰청장, 선관위위원장, 국민권익위원장, 그리고 에, 이러한 사람들은 국민이 직접 선출하고 국민이 직접 해임할 수 있는 국민 직접 선출제, 국민 에, 소환제를 운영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지 않고 또 다시 좌파에서 또 우파로 넘어오고 이거 계속 반복하고 이 공무원들도 아주 피곤한 거예요. 정권 바뀔 때마다 완전히 물갈이 들어가고 이거 무슨 뭐, 응? 결국에는 짜증나가지고 공무원도 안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요즘에. 그래서 이거 완전히 옛날식 사고 버려야 된다. 이제는 국민들 입장에서 중립에 서가지고 철저하게 에, 잘하고 못하고를 명백하게 비판할 수 있는 그런 언론방송 아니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가 선관위 비판하고 있어요. 지금 선관위. 선관위 비판한다고 해서 제가 무슨 뭐 우파에 서 있는 건 아닙니다. 잘못하니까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 방송통신위원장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동관은 아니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 편 말은 다 옳고 남편 말은 다 틀리다, 이런 식의 접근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냉철한 이성과 합리를 가지고 판단하고 발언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민주당은 이동관 자녀 학폭, 정순신 아들보다 심각하다.
예, 이동관은 졸업 후도 친한 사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학폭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치적 중립이냐 아니냐 이 문제가 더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예요. 예, 이동관 아들 학폭 논란에 외국 과장 졸업 후도 친한 사이다. 아, 이거, 이거 졸업 후에 친하든 또 이 학폭 논란이 있든 이 문제는 이 방송통신위원장 이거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치적 중립에 서 있느냐 안 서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네, 이 지금 새 방통위원장의 이동관 전 홍보수석 유력, 야권은 엠비계 부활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런 정황인데 사실상 이 학폭 문제는 정순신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유리한 위치, 그 자기의 권력 이런 걸 가지고 계속 그 문제를 이 차, 삼 차 가해가 될 수 있게끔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고 계속 법적으로 계속 끌고 나가고 이런 부분들이 비판을 받았던 거죠. 그래서 아들이 뭐 학폭을 했네, 그거는 부모로서도 어떻게 막을 수 없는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치적으로 중립에 서 있느냐, 그렇지 않고 이 방송통신이 다시 또 예, 정치적 예, 균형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또 다음 정권에서 또 싸우고 또 싸우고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명확하게 진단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